얼마 전 그 위성에서 밤에 그 한반도를 찍은 사진이 언론에 게재가 돼서 화제가 된 적이 있었습니다. 그 사진에 보면 남쪽은 빛의 나라처럼 보이지만은 북쪽은 그냥 어둠뿐이었어요. 한 평양쯤 되는 곳에 그냥 뭐 점 하나가 이렇게 딱 찍혀 있는 것처럼 보였어요. 그리고는 모두가 그게 바다인지 육지인지 분간할 수 없을 정도로 완전히 찰흙 같은 깜깜한 그것이 그 한반도 사진에 나왔습니다. 지금부터 150년 전만 해도 한반도는 완전히 어둠뿐이었어요. 1885년 처음으로 선교사가 이 땅에 들어와서 복음을 전했는데 그때에 들어왔던 그 첫 선교사가 언더우드 선교사, 아펜젤러 선교사였어요. 그 언더우드 선교사가 이런 기도를 했습니다. 주여, 지금 조선은 아무것도 보이지 않습니다. 보이는 것은 고집스럽게 얼룩진 어둠뿐입니다. 어둠과 가난한 인습에 묶여있는 조선 사람들 뿐입니다. 하지만 이곳이 머지않아 은총의 땅이 되리라는 것을 믿습니다.
아멘.
정말 그의 기도대로 조선은 어둠의 땅이었습니다. 그럼에도 그는 소망을 가졌어요. 머지않아 변화된 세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변화된 세상이 올 것이다. 그때는 빛으로 환하여서 은총의 땅이 될 것이다. 이렇게 내다보고 기도를 했던 것이죠. 그의 기도대로 복음을 받은 백성들은 새로운 나라를 만들었죠. 전쟁의 아픔도 있었지만 한강의 기적을 이루고 이젠 한반도의 절반인 남한 땅을 완전히 빛으로 다 퍼지게 만드는 그러한 땅이 되게 했습니다. 물론 그것은 산업의 빛이고 경제의 빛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의 마음은 아직도 어둡기 때문입니다. 사탄은 우리 마음을 어둡게 하고 보지 못하게 하여서 우리로 죄악 속에 살게 하고 진리가 아닌 거짓에 살게 만들고 죽음의 길로 가게 만듭니다. 이런 사람들이 갈 곳은 어느 곳이겠습니까? 영원히 찰흙처럼 깜깜한 그 지옥으로 떨어질 것입니다.
우리 마음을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변화되고 그렇게 그 빛으로 채워져야 되는데 오히려 어둠의 영이 지배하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어떤 성도가 부모님의 무덤을 이장해서 합장을 시키려고 먼저 돌아가신 아버지의 무덤으로 가서 무덤을 열게 되었어요. 그날은 날이 우중충하여서 거기에 모여있는 사람들의 마음도 우울하게 그렇게 만들었어요. 예배를 드리고 나서 관을 열었습니다. 그랬더니 처음 보는 바퀴벌레처럼 생긴 벌레들이 유골 사이에 붙어있는 것이었어요. 인부들이 그것을 갖다가 쫓아내기 위해서 막대기로 막 하고 장갑 낀 손으로 막 만지려 했지만 꿈쩍하지도 않았어요. 한참을 실갱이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구름이 걷히더니 빛이 그 무덤 사이로 쫙 들어오게 되었어요. 그 빛이 무덤의 유골에 비치게 되자 갑자기 붙어있던 벌레들이 스멀스멀 다 사라지고 말았어요. 인부들은 벌레들이 어둠 속에서 사는 벌레들이라고 하면서 가끔 이렇게 나타나기도 한다는 거예요. 그들은 서둘러서 유골을 정리했어요. 오늘 우리의 마음에도 빛이 임하여서 어둡던 그 마음이 새롭게 변하는 어둠의 역사가 다 어둠의 영이 떨어지고 사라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빛으로 가득 채워지는 역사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사람들의 마음이 왜 그렇게 악한지 세상이 나아지지 않습니다. 그것은 예수님 그 태어나시던 때나 지금이나 변하지 않았어요. 세상은 변하지 않았어요. 무엇이 변하지 않냐? 마음들이 변하지 않은 거예요. 물론 이제는 대낮에도 이렇게 밤에도 이렇게 환하게 비추는 전등들이 곳곳에 다 있어서 세상을 비추고 건물들이 여기저기서 막 세워지지만은 그러나 우리의 마음은 그때나 지금이나 변하지 않고 점점 악해져 가고 있고 잔혹해져 가고 있고 그 마음이 더 교만해져 가고 있고 미움과 탐욕이 그 속에 더 가득해져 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가까이 하지 않으려고 하고 죄를 죄로 여기지 않게 되는 그러한 세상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살인과 거짓과 온갖 악한 행위들을 갖다가 행하면서 살아가고 있어요. 죄가 가득한 세상이에요. 그런 세상입니다. 그래서 온갖 범죄가 다 일어나고 있어요. 가진 자들은 더 갖기 위해서 가난하고 없는 자들의 등골을 더 빼먹으려고 하고, 권력자들은 강제로 나라와 백성들을 마치 노예로 취급할 정도로 그렇게 만들어가고 있고, 착취와 약탈을 일삼는 그러한 세상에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 가난한 자들은 굶주림과 질병으로 내몰아 있어서 고통의 나락으로 떨어져도 구해줄 사람이 없는 그러한 세상, 길이 보이지 않는 세상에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세상을 갖다가 창조하실 때에 이 세상은 그런 세상이었어요. 어떤 세상? 어둠이 가득하고. 그래서 이렇게 쓰고 있어요. 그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창세기 1장 2절에 이렇게 쓰고 있어요. 세상은 어둠으로 가득 차 있어. 그 세상은 어둠으로 가득한데 그 어둠이 가득한 세상은 어떤 세상이? 혼돈된 세상. 뭔가 이렇게 정리정돈된 그러한 세상이 아니라 혼돈된 그러한 세상 속에 살아가는 그런 세상에 여러분, 세상을 무엇으로 창조하셨을까? 오늘 말씀에 주님께서 말씀으로 세상을 말씀하심에 무슨 일이 일어났냐면 갑자기 빛이 그 가운데 임한 거예요. 빛이 임했어요. 그런데 그 빛이 우리가 볼 때는 어떤 첫째 날은 하늘과 땅을 만드시고 뭐 이렇게 하고 여섯째 날까지 하나님의 창조가 이루어졌다. 하지만 하나님의 시간으로 볼 때는 그냥 번쩍한 거예요. 무엇이? 빛이. 빛이 번쩍하니까 모든 것이 다 고요하게 된다. 그러니까 빛이 비침에 그 모든 것들이 다 창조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렇게 만드신 거예요. 그 사이에 그 창조들이 다 하나씩 하나씩 다 이루어진 것이죠.
그런데 아직까지 변하지 않는 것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인간의 마음, 혼돈된 그것이 죄로 인하여 물든 그런 마음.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 것은 바로 그 마음을 변화시켜서 하나님께로 돌이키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그렇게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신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무엇이 필요한 거예요? 새 창조가 필요하기 때문에. 새 창조는 누굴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창조하시는데 그 새 창조는 어디를 통해서 어디에 임하시냐면 우리 마음에 임하여서 새 창조가 일어나게 해주신다. 내가 너희에게 새 마음을 주며, 주님께서 에스겔에게도 그렇게 예언의 말씀, 너희에게 새 마음을 주시고 새 영을 너희에게 부어주시겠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와 같은 역사들을 이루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분은 우리에게 생명의 빛으로 오신 거예요. 빛을 주시는데 어디를 비추게 하시면 우리 어둠으로 채워져 있는 그 마음의 빛을, 마음의 빛을 비춰서 우리 마음을 새 마음을 갖게 만들어 주시는 새 창조가 일어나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세상이 자기들이 원하는 대로 살지 아니하고 진리 안에 살게 되도록 만듭니다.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의 빛 아래 나가게 되면 구원받고 생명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이게 새 창조의 역사예요. 그런데 세상은 이를 깨닫지 못합니다. 세상은 이를 깨닫지 못해요. 그 이유는 사람들의 마음이 타락한 대로 타락했기 때문이다. 하나님을 알고자 하는 마음이 전혀 없으며 오히려 그 마음에 다른 것을 쫓아가는 마음, 우상을 쫓아가고 죄악을 쫓아가고 탐욕된 마음을 갖다가 쫓아가는, 그래서 그것을 인간의 탐욕이라고 이렇게 우리는 부르고 있습니다. 그것을 쫓아가 살기 때문에 참빛이 세상에 왔지만 그것을 알려고 하지도 않고 보지도 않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바리새인들을 책망하셨는데 그들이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었냐면 겉으로는 하나님을 믿는 척하지만 속은 온갖 죄악, 탐욕으로 가득 차 있는, 돈을 사랑하고 재물을 사랑하고 하는 그러한 자들이었다.
그러니까 그것을 쫓아가다 보니까 하나님이 보이지 않더라. 그러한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3장 말씀에서도 거기에 라오디게아 교회 교인들을 책망하시는데 그들이 부요하여서 스스로 부자라고 여기기 때문에 자신들의 진정한 상태를 보지 못한다는 거예요. 거기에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내가 말하기를 나는 부자라 부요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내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3장 17절에 요한계시록 3장 17절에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들 스스로가 교만과 탐욕으로 인하여서 주님을 바라보지를 못하는 거예요. 이들에게 원하시는 말씀은 내가 너를 원하노니 내게서 불로 연단된 금을 사서 부요하게 하고 흰옷을 사서 입어서 벌거벗은 수치를 보지 않게 하고 안약을 사서 눈에 발라 보게 하라 하시면서 참 믿음, 진리의 말씀을 갖기를 주님께서는 원하고 계십니다. 진리의 빛이 그들에게 비춰져야 된다. 그것이 조명되지 아니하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얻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진리의 빛. 그런데 그때나 지금이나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알려고 하지도 아니하고 믿으려 하지도 않는다는 것입니다. 사탄의 거짓에 넘어가서 다른 것이 눈에 들어오지를 않는 거예요. 제가 어떤 아이들에게 물어봤어요. 너희들 성탄절 아느냐? 했더니 성탄절은 모르고요. 산타가 선물을 주는 날이에요. 이렇게 이야기를. 성탄절은 산타가 선물을 주는 날로 완전히 이게 바뀌어져 버렸어. 이게 사탄의 역사예요. 사탄의 역사는 그런 거예요. 완전히 거짓된 것으로 바꿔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마음에 그러한 것들을 집어넣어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구원을 주시는 그런 날이 아니라 산타가 와서 선물을 주는 날이다. 산타가 누구예요? 인간이 인간들에게 서로 선물을 주고받는 그러한 것으로 끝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사회가 얼마나 진리의 빛이 아닌 다른 것으로 지금 쫓아가고 있는지를 우리는 다시 한번 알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빛을 받으면 생명이 그 가운데 임하게 된다는 사실이에요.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 것은 그 인간에게 생명을 주시기 위하여 이 땅에 오신 겁니다. 생명이 없는 그 사람들에게 생명을 주시기 위하여.
그러니까 빛으로 세상을 창조하셨듯이 하나님은 인간의 마음에 빛을 비추기 위해서 새로운 일을 갖다가 이제 시작하게 하신다는 거예요. 빛을 받으면 되는 거예요. 빛이 번쩍이면 달라지는 거예요. 빛이 번쩍이니까 사울이 바울이 되었어요. 그러한 역사가 일어나 하나님께서 그와 같이 역사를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세상의 만물들은 빛이 있어야 됩니다. 빛이 비쳐야 꽃을 피우고 열매를 맺습니다. 곡식이 잘 익으려면 햇빛이 없으면 곡식이 익지를 않아요. 아무리 따뜻해도 곡식이 익지를 않아요. 해가 비쳐야 돼. 그래야지 곡식이 맺혀지게 된다. 예수 그리스도의 진리의 빛이 우리 마음에 비칠 때에 우리가 죽었던 것들이 다시 살아나는 역사가 있는 거예요. 죽은 영혼이 일어나는 거예요. 병자가 예수 그리스도의 그 빛을 보는 순간 병이 고쳐지는 거예요. 죽었던 나사로가 예수 그리스도의 빛을 통해서 일어나는 거예요. 부활의 역사가 그 빛을 통해서 일어나는 거예요. 귀신이 쫓겨나는 거예요. 불신앙이 사라지는 거예요. 어둠이 물러나고 빛으로 우리 가운데 채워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 빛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빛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순간 우리에게 생명이 들어와서 구원의 길을 가게 되는 거예요. 그게 진리의 길이에요. 주님은 우리에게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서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요한복음 14장 말씀에서 하시죠. 주님이 길을 보여주셨어요. 이제 우리가 주님께서 보여주신 그 바른 그 생명의 길을, 진리의 길을 우리가 알고 거기를 따라가야 돼요. 그 빛을 따라가야 우리가 진리를 발견하는 거예요. 다른 것을 아무리 바라봐도 진리를 발견할 수가 없는 거예요. 생명을 발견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사람들은 인간의 방법대로 자꾸 뭔가를 찾으려고 해요. 인간의 방법대로 살려고 해요. 인간의 힘으로 뭔가를 애써보려고 해요. 그런데 길을 찾을 수가 없어요. 노력을 해보지만 거기서 거리가 멉니다. 인간의 방법, 지식으로 뭐 해보려고 하지만 도달할 수가 없습니다. 돈이나 재물 그것으로 사려고 하지만 억만금을 주어도 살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이 세상에서 얻는 것이 아니에요. 이 땅에 있는 것이 아니에요.
그것을 얻으려면 하나님께 겸손하게 엎드려서 제가 죄인입니다. 불쌍히 여겨주옵소서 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내려주시는 거예요. 그 빛을 주시는 거예요. 어디로부터? 하늘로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우리에게 주시는 거예요. 그렇게 엎드릴 때 주님께서 우리에게 순간에 빛으로 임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역사가 일어나요. 그러면 사람이 바뀌어져요. 사울이 바울이 된 것처럼 갑자기 순식간에 바뀌어지는 거예요. 아, 저 사람은 바뀌어지지 않을 사람이다 하는데 바뀌어져요. 무엇을 통해서? 진리의 빛을 통해서 바뀌어지는 거예요.
아멘.
저 강도는 저건 죽을 거다라고 하는데 구원을 받을 수 있어요. 어떻게? 진리의 빛으로 구원을 받는 거예요.
아멘.
병자들이 고침을 받는 것도 그런 거예요. 주님 앞에 정말 간절히 기도할 때에 주님께서 말씀으로 하실 때에 그 병자들이 고침을 받는 거예요. 무덤에서 일어나고 귀신이 도망가는 거예요. 그 모든 것들이 다 그 예수 그리스도의 진리의 빛으로 말미암아서 역사하는 거예요. 주님은 오늘 우리에게 그것을 어떻게 말씀하세요? 성령을 보내주시겠다. 성령으로 우리에게 그와 같이 역사하시는, 오늘 우리에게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도록 그렇게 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것만이 살 길이며 생명의 길이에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오늘 여러분 거기에 1장 12절 말씀에 보면 그와 같이 쓰고 있습니다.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의 진리의 빛 가운데 나가는 그분을 바라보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런데 말입니다. 빛이 세상의 임함으로 둘로 그냥 나눠져 버리고 말았어. 둘로 나눠. 빛을 아는 자와 빛을 모르는 자. 빛을 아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진리의 길에 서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가 됩니다. 영원한 생명을 얻고 하늘로부터 오는 것을 덧입는 그러한 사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죠. 그런데 빛을 모르는 사람은 어둠과 혼돈으로 세계에서, 그 세계에서 나오지 못하고 자기들의 세상, 탐욕 거기에 빠져서 살아가고 만다는 것입니다. 그로 인해서 세상은 굶주림과 가난과 질병과 빛이 아닌 어둠으로 서로 미워하고 다툼과 약탈과 거짓과 선동과 오직 온갖 폭력으로 세상을 혼돈으로 빠뜨려 놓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혼돈된 세상이 되는 거예요.
그것은 곧 마귀가 좋아하는 세상이에요. 여러분, 마귀가 좋아하는 세상에 살고 싶습니까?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세상에 살고 싶습니까? 하나님의 창조는 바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세상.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사랑이에요. 그래서 천사가 바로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면서 노래한 것도 바로 그것을, 평화를 이야기하자면 하나님의 평화를 모르니 사람들이 말하는 그 평화만을 갖다가 쫓아 살아가는 것. 사람들이 말하는 그 평화는 무엇입니까? 힘의 논리에 의해서 지배하는 세상이에요. 힘이 강해야 함부로 대하지 못합니다. 힘을 길러야 넘보지 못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평화는 하나님이 오셔서 함께 하심이에요. 그건 힘의 논리가 아니에요. 하늘이 우리에게 임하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임하는 겁니다.
아멘.
그분이 우리와 함께 하신 임마누엘 하나님. 그분이 함께 하심으로 우리가 무엇을 누리는 거예요? 평화를 누리는 거예요.
아멘.
우리 마음에 주님이 오셔서 우리 마음을 잔잔하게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마치 넓은 태양처럼 모든 것을 품는 사람으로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실 때에 뭐라고 하십니까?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다. 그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이 주신 그 마음으로 세상 사람들을 품는 거예요. 그러면 세상에 평화가 있는, 이게 하나님의 평화예요. 그런데 세상은 그렇지 않습니다. 어둠이 빛을 몰아내기 위해서 거짓과 진리가 아닌 것으로 혼동하게 만들고 탐욕과 사치와 쾌락으로 믿는 사람들조차 거기에 빠지도록 그렇게 만듭니다. 마치 발람이 미디안 여자들을 골라서 이스라엘 진영에 보내서 그 남자들을 갖다가 유혹하여서 거기에 다 빠지게 만들고 음란하게 만들고 그리고 우상을 섬기게 만들고 하는 그러한 일들을 갖다가 행한 것처럼 오늘날도 발람과 같은 사탄의 유혹이 우리 그리스도인들 가운데 날마다 그렇게 유혹하여서 그 세력에 넘어가도록 그렇게 만듭니다. 그 세력과 함께하기를 바라라. 그게 주리인 것처럼 말하고 그게 그렇게 살아야 되는 것이 정상적인 그러한 삶처럼 그렇게 말을 하고, 그래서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그 유혹에 빠져서 어둠의 길로 살아가게 되는, 하나님이 없는 세상, 하나님이 떠난 세상, 그런 세상이 되게 만듭니다.
바울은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로마서에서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 빛의 갑옷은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빛, 그 빛을 우리가 입자는 겁니다. 시편에서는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길을 쫓지 아니하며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며. 이 빛과 어둠으로 나눠진 세상 가운데 여러분은 어디에 살겠느냐라는 그러한 말씀을 우리에게 해주고 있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진리의 빛을 입게 되면 우리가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참된 바른 생명의 길로 가게 된다. 불의를 몰아내고 어둠을 몰아내고 주님과 함께하는 그러한 세상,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그러한 세상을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 세상에 생명이 없고 다투기만 하고 자기만을 위해서 사는 그러한 인생이 아니라 정말 주님과 함께 진리의 빛으로 나와서 모든 사람을 사랑으로 품고 모든 것을 기쁨으로 품을 수 있는 그러한 사람으로 모든 세상을 살릴 수 있는 그러한 빛, 그 빛을 품고 살아가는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탄은 우리의 약점을 너무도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물질이 필요한지, 우리가 사랑이 필요한지, 우리 자리가 무엇을 원하는지, 우리 인생이 어떤 것을 원하는지 너무도 정확히 잘 알고 맞춤으로 와서 우리에게 유혹합니다. 욥에게 사탄은 재물의 복을 받아서 하나님을 잘 섬긴다고 하나님께 고해 바치면서 그것을 뺏어가면 하나님을 믿지 않을 것이라 그렇게 말하며 유혹합니다. 그러한 유혹에 우리 성도들이 그렇게 와서 우리를 유혹하고 넘어지게 하고 우리로 하여금 세상을 향해서 살아가도록 하나님을 버리고 어둠 가운데 살도록 그렇게 만들려고 하는 어둠의 그 세상, 사탄이 지배하는 그러한 세상 속에 우리가 살지 않고 믿음 가운데 굳게 서서 주님을 믿고 바르게 섬기며 살아가는 그러한 세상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그런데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진리를 주시기 위하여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을 우리가 알고 오늘도 그것에 대하여 감사하며 오늘도 주님 앞에 오늘도 그 빛을 따라서 나아가는 그러한 성도가 되도록 합시다. 주여, 우리에게 빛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주심을 감사합니다. 주님을 따라서 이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같이 기도하며 나갑시다. 기도하겠습니다.